자, 불태워
망그레타구만.
수비하러 오겠네. 드래곤은.
이미 왔네요.
걔네 두 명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잠들어 있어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아유, 그걸 맞췄어야 돼. 확실하게 넣어.
아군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여기 있던 애들 다 공임.
핵펀치.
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.
애들 타워 다 밀고 이제 가는 중이다.
태울 게 줄었어.
이 번 밀러 오겠네.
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?
야, 근데 끝났어, 여기. 이 번 미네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 다행히 적 타워만 불태운
뭐 하나 물었다.
도망
나이스. 아, 디아나 개세다, 진짜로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다 딸피였어.
그래도. 아이씨.
니 깔끔하게 먹었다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얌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아, 놀래라. 빨간색이야?
뭐야? 아, 왜 돌아 이거? <laughs>
아니! 아, 살려놨더니.
저기 돌 줄 알았나요?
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?
아,
더 힘이 내게 있다면 더 강하게 불을 지필 테니.
강투 돌리고 시작하려 했구만.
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?
뭐야, 이거.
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치우세요.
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?
나 세니 칠 건데.
아우, 아파라.
아, 이거 안 닿네.
봤네.
태울 게 줄었어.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야, 안면가도 없음.
겠네.
아깝다.
적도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.
방면 가드 써도 아플 텐데 피 없어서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치우세요.
바로 죽지.
아이 또 나야? 뒤에 뒤에 뒤에.
헐, 개쎄네 진짜.
적도 타워도 다행히 적 타워만 불태운.
개웃기네.
미션 돌리러 가려 했더만.
적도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
이거 딸핀데. 아이 못 잡겠네. 나 오지 말지 오지 말지.
아이고, 아니 앞에 어차피 봐줘야 돼. 그 누구냐 저거 제끼리 피가 없어가지고. 아유.
피해라.
라센이 라센이 방탄 거 같은데 살짝?
그만 보내라. <laughs>
음. 그레타 공이고 아닌데?
그래 놀 줄 알았다. <laughs>
노신으로 방석컷 탄 걸 수도 있어.
그레타가
아니 아니 라센이.
아, 그 저거 라센이 이십삼 렙? 아니 나와봐야 알겠는데.
음.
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내가
모르겠다. 모르겠다. 정말 모르겠다. 요새는 너무
스태미나 튈 수도 있고.
태워버릴
음.
모르겠어. 어.
불태울 만한 태울
음, 볼래요. 어, 피했는데 왜 맞을까요? 그레타는 방이 맞는 것 같아.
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아군 타워 적들을
설마 여기 있을 것 같아. 놀 줄 알았다.
얘 공이야.
아 오케이.
태울 게 줄었어.
내가 약한 건데 그러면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그럴 리가 없는데. <laughs> 디아나가 약해?
아, 우리 더, 더 타오르잖아.
그럴 리가 없는데.
팔 킬밖에 못 먹음. 팔 킬밖에 못 먹음? 팔 킬이나 먹었네 뭐지?
참기 힘드네.
팔 킬이나 먹었잖아요.
이제 겨우 타워 세
<laughs> 디아나로.
나 뭐함? 개쩌네 나? 개고수네.
일, 일, 일 차 디아나였으면은 꿈도 못 꿀 일인데.
아, 딴 놈이 맞았네. 아.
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음, 일 티 일 반은 죽어야지.
음, 템이 그거네.
넬스 크리민이 깡패야 이거.
넬스크림. 아,
아 저거 솔리드여갖고 그래서 튼튼했던 거네.
음, 음, 일 티의 솔리드여서 그런가.
태울 게 줄었어.
치우세요.
디아나 줘야지.
똥.
아, 잘못 썼다. 에이씨.
태울 게 줄었어.
얌.
태울 게 줄었어.
아이, 모자가 버렸네, 씨.
아깝다.
까비.
죽었다 넌. 아, 개피인데.
태워버릴라.
개튼튼하니까 쟤.
아, 뭐야 쟤.
<laughs>
<laughs> 쟤.
아, 진짜 개피였는데.
아니 일 티인데?
버프 버프.
아, 타워 버프가 있어.
아야.
어머, 누구세요?
불태울 만한 크라센이 다가오네.
혼자 오시면. <laughs>
치우세요.
태울 게 줄었어.
오.
아, 뭐 스펠 되게 짧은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기냐 이거.
그냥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.
뭐야 이거.
뭐? <laughs>
음, 노렸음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방금은 진짜 노리고 서 있었음.
너무 밀었. 너무 밀었어.
개웃기네.
에이, 그래도 아니야. 아!
어둠, 두려움이다.
야, 동텐이야?
음.
괜히 가서 태워버릴라.
아, 이게 뭐야 저건.
태울 게 줄었어.
그레타도 개피인데.
응, 가버렸어. 그레타는 가버렸어.
적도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? 다행히 적 타워만 부수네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바골이 더 위협적인데? <laughs>
임프리즌!
<laughs> 이게 안 맞네. 맞어.
<laughs> 궁 쐈니?
어. 얘 궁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아서.
뭔가
누가 제물이 될 텐가?
나는 그래 고마워.
탱커 템 다 나와서
도망 불태울 만한 크라센이 다가오네.
나도 한 개, 한 대만.
매매 안 맞는 거였는데.
뒤에. 아이고 게임 터졌다.
이상한 것 같.
이상한 거 같아.
드레슬러 나랑 똑같이 이래. 뭐야 얘.
파스콘 딸피.
태울 게 줄었어.
음메야.
야, 니 멀리도
<laughs>
활활 타겠어.
날아간다.
태울 게 줄었어.
이게 목걸이 아니어서 근데 바로, 바로 풀린다.
치우세요.
태울 게 줄었어.
네이.
틀비 이 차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.
다음 이 차 원딜 틀비 나올 것 같긴 한데.
브루스 언제 나옴 도대체? <laughs>
적 수호자는 자네만 남았어. 도망칠 수 없습니다.
브루스는 근데 지금도 너무 잘 쓰이는 캐릭이라.
틀비.
브루스 옛날 궁으로 돌려주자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틀비 루이스 같이 나올 것 같아. 왜냐면 사퍼는 십덕
모르지 또.
타워가 불쏘시개로 쓰기에 딱 좋아서 아, 불이 더, 더 타오르잖아.
애들이니까. 챙겨주겠지? 챙겨줄 거야.
브루스 제발 이 차. 기간틱해요. 큰 걸로.
치우세요.
아, 끝났다.
프리즈! 소용없어.
다 던지다 카스한테.
도망칠 없습니다.
격수! <laughs>
괜찮아요. 나 괜찮아요.
아이고 세판 끝.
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우리 가문의 힘을.
아, 아쉬운데.